지금 이 칠, 팔, 구월 달 모의고사부터 칠월 하반기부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에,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하반기로 가면 마음은 굉장히 어, 가빠지고 할 건 굉장히 많아지고 급한 마음에 많은 양을 한꺼번에 막 암기만 하려고 이렇게 덤벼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었을 때 과연 시험 당일 예, 얼마만큼의 효과적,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이냐, 예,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이번 시험은 십일월 이십오일 날로 확정됐습니다. 공지가 났고요. 공고가 났어요. 그래서 십일월 이십오일 시험이기 때문에 십일월 이십일, 뭐 그 전주니까 십일월, 그죠? 십팔일, 십팔일, 십구일 정도에 수업을 이제 마감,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 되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프린트물 한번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하반기에는 강의 진행이 어떻게 되느냐면, 그 첫 페이지 넘겨보시면 영역별 모의고사 반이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세 달에 걸쳐 가지고 진행이 돼요. 세 달에 걸쳐 진행이 되고, 어, 목요일 날이죠. 아침에 아홉 시부터 열네 시라고 했지만 실제 수업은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열일곱 시까지 <laughs> 정도 <laughs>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 영역별 모의고사로 치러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때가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모의고사는 다른, 어, 학원들에 비해서 여기 노량진에서 대부분 다 구월 달에 모의고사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진짜 이제 총괄해서 정리하는 느낌의 모의고사라고 한다면 칠월달, 팔월달 그리고 한 달이 더 있죠. 두 달 만에 모의고사가 정리가 되지 않고 석 달에 걸쳐 가지고 영역별로 가기 때문에 상당히, 음, 중요한 문제를 실전과 가깝게 해서, 어, 많은 부분들을 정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A급의 내용들을, 어, 모의고사의 형태로 실전으로 사례로, 어, 적용을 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고, 그래서 과거에 뭐 제 강의를 들어봤다든지 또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데 칠월달 시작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뭐라든지 오월에 시작했는데요 라든지 공부 안 한 지 십 년 됐어요 라든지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와서 모의고사를 그 우리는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는데 모의고사부터 해야 됩니까? 문제풀이부터 해야 됩니까? 뭐 이론 강의부터 해야 됩니까? 빠르게 이론을 듣고 가야 됩니까? 뭐 이렇게 하지만 언제 들어와도 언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이론 강의를 했던 하지 않았든 간에, 어, 이론 강의를 다 암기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게, 그게 괴롭죠. 어? <laughs> 그래서 항상 그 진행되는 내용들은요, 항상 지금에 초점을 둬라. 그래야 가장 효율적이에요. 지금 칠, 팔, 구월 달에, 칠월 달에는 주요, 주로 이제 지역 간호의 영역이 나갈 거고요. 그리고 팔월에는 성인 쪽으로 영역이 나가겠죠. 그죠? 그리고는 이제 구월에 이제 아동, 모성, 정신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될 거란 말이죠. 응급도 들어가야 되고, 이러면 딱 삼 개월이면은 모든 과정이 다 마무리가 돼요. 멋지게 마무리가 되는데, 지금 지역에 있어서의 총론을 하고 이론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 이제 와서 성인 파트에 내분비를 하고 있는 거지. 이게 물론 뭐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된다면은요, 두 가지 공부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음, 여기에 집중을 해도 모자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월에 다시 시작을 하게 된다면 항상 나우에 초점을 둬라. 무슨 얘기예요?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완성하는 것이, 이걸 다 완성을 하면 다음번에 갔을 때 훨씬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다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칠월에 들어갈 때는 어, 여기에 집중하시는 게 맞겠죠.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이론 강의에서 이론 강의를 듣고 문제풀이를 보면서 문제풀이를 한 이유는 요점을, 그죠? 요점이라고 하는 핵심, 핵심과 요점, 그리고 우선순위, 이거 훈련했어요. 그죠? 예, 이 우선순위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구조화에 좀 더 치중.